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, 너 오늘 모임 때 들고 나왔던 가방 말이야.
뭔데?
그거 명품 맞지? 딴 애들은 잘 모르는 것 같던데 난 그런 거 보는 눈이 좀 있거든.
아, 맞아. 명품이야.
그건 네 돈 주고 산 거임? 근데 그거 진짜 맞아? 괜찮으니까 나한텐 솔직하게 말해도 돼. 비밀 지켜줄게. 그거 짝퉁이지?
너 이거 정품인데?
그게 정품이라고? 아니 그건 말이 안 되잖아. 알바나 하는 애가 그 비싼 가방을 어떻게 사?
이거 내가 산 거 아니야. 선물 받은 거야.
엥? 그 비싼 가방을 선물 받았다고? 뻥 아니고 진짜로?
내가 왜 뻥을 쳐. 우리 얼마 전에 일 주년이었거든. 그래서 남친이 선물해줬어.
헐, 남친이 일 주년 기념으로 그렇게 비싼 명품백을 사줬다고? 대박!
나도 부담스러워서 처음엔 계속 안 받겠다고 했는데 남친이 꼭 사주고 싶었다고 하면서 그 무뚝뚝한 양반이 제발 받아달라고 사정을 하더라. 그래서 마지못해 받게 됐어. 남친이 날 위해서 사준 거니까 이제 열심히 들고 다니려고.
아, 그래서 오늘 자랑질 하려고 모임에 들고 났던 거구나. 근데 이걸 어쩌냐? 애들은 막눈이라 그게 명품인지도 모르던데.
자랑질이라니. 그럴 생각이었으면 애들한테 내 입으로 말했겠지. 난 그냥 남친이 사준 거니까 열심히 들고 다니는 것뿐이야.
뭐 말로는 그래도 속으로는 은근히 자랑하고 싶었던 건 아니고? 일단 알겠다. 부럽다 부러워. 내 남친은 뭐하나 저런 거 하나 안 사주고.
아니 그야 뭐 남친이 이런 가방 사주는 게 의무는 아니잖아. 그래도 네 남친 자상하고 섬세하다며. 그럼 된 거지. 내 남친은 평소에 엄청 무뚝뚝해.
차라리 무뚝뚝해도 되니까 나도 명품백 좀 받아봤으면 좋겠네. 넌 네 남친한테 잘해라.
안 그래도 잘하고 있어. 암튼 나 이제 자야겠다. 너도 얼른 자. 늦었으니까.
내가 지금 잠이 오겠니? 너나 많이 자라. 아우, 진짜 약 올라서 잠이 안 오네.
엥? 갑자기 약이 왜 올라?
아니 나 오늘 모임 다녀왔잖아. 근데 내 친구 중 하나가 방금 톡으로 자랑질을 겁나 하더라고.
무슨 자랑질?
아니 걔가 오늘 모임에 엄청 비싼 명품백을 들고 왔거든? 그래서 내가 짝퉁 아니고 정품이냐 물어봤더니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남친 일 주년 기념으로 사준 거라고 겁나게 자랑질 하는 거 있지? 남친이 사준 거니까 열심히 들고 다니네 어쩌네 하며 은근 자랑질 해대는데 아우 배 아파 죽겠네 진짜.
아, 그랬어? 근데 그건 너가 먼저 그 친구한테 물어봐서 대답해 준 거 아니야?
오빠는 이렇게 여자를 몰라. 오늘 모임에 그 가방을 들고 나온 것 자체가 자랑질이라고. 얘들아 내 가방 좀 봐봐라. 이거 겁나게 비싼 거다. 이러려고 들고 나온 거라니까.
그래? 근데 그 친구가 남친이 사줬다고 먼저 얘기한 게 아니면 자랑이라고 보긴 좀 어렵지 않나?
아니 오빠 티발씨야? 왜 이렇게 공감을 못해? 지금 나 열받은 거 안 보여? 여친이 빡쳤으면 좀 공감해주고 내 편을 틀어줘야지. 왜 그냥 편을 드는데? 오빠가 그냥 남친이야?
아, 미안. 내가 생각이 짧았다. 그러네. 너가 열받을 만 했네.
당연히 개빡치지. 하, 오늘 잠 타졌네. 얼마나 약오르던지. 으악! 암튼 그래서 말인데 오빵, 나도 구두 하나만 사주면 안 돼?
구두? 너 구두 많잖아.
아, 그런 싸구려 구두 말고 실은 이번에 구찌에서 나온 신상 구두가 있거든? 아, 근데 그 구두가 너무 예쁜 게 딱 내 스타일이더라고. 나 그거 하나만 사주면 안 될까? 너무 열받아서 잠을 못 자겠어.
구찌면 명품이잖아. 그거 많이 비싸지 않아?
명품치곤 그렇게 안 비싸. 한 이백 정도?
이, 이백만 원? 어휴, 그건 너무 부담되는데? 그거 말고 갖고 싶은 좀 저렴한 구두는 없어?
집에 싸구려 구두 많다니까? 나는 구찌 신상 구두가 갖고 싶다고. 나 지금 친구 때문에 빡친 거 안 보여? 오빵 공감 능력 주머니 능력이 그거밖에 안 돼? 내가 지금 열받아서 잠을 못 자고 있다잖아. 근데도 부담스럽단 말이 먼저 나오니?
물론 나도 돈만 있으면 몇 켤레라도 사주고 싶지. 근데 이백은 너무 부담된다. 나중에 내가 취업하면 그때 하나 사줄게. 응?
난 지금 당장 갖고 싶다니까? 오빠가 언제 취업할 줄 알고? 그때 가면 그 구두 사고 싶어도 못 사거든? 있어야 사지 있어야. 하, 이래서 대학원생이랑은 사귀는 게 아니었는데. 누구는 남친한테 일 주년 기념이라고 삼백이 넘는 명품백 받는데 누구는 꼴랑 이백짜리 구두도 비싸다고 캘갤거리니?
야, 넌 또 무슨 말을 그렇게 해. 사람 서운해지게.
지금 서운할 사람은 오빠가 아니라 나거든?
아니, 지금 내가 안 사주는 게 아니라 못 사주는 거잖아. 그렇다고 내가 아예 안 사주겠대? 나중에 취업하면 하나 해준다잖아.
그러니까 언제 취업할 건데? 아 진짜 오빠 그러지 말고 지금 사줘라. 나도 애들한테, 특히 그년한테 자랑하고 싶단 말이야.
내가 진짜 지금은 그거 사줄 만큼 돈이 없어서 취업하면 내가 바로 해줄게. 어?
아 됐어. 이렇게까지 했으면 어떻게든 해보겠다는 소리가 나와야지. 그놈의 취업 취업 취업. 나 오빠한테 실망이야. 오빠 날 사랑하긴 하는 거야?
그런 게 어딨어. 구찌구두 안 사주면 안 사랑하는 거야?
말로만 사랑하면 뭐해. 행동으로 보여줘야지. 오빠는 날 안 좋아하는 거야. 그러니까 당분간 연락하지 마. 알겠어?
아... 아니, 지금 푸사 뭐야? 구두 비싸 보이는데 혹시 저번에 말했던 그 구두야?
아, 네 이분이. 맞아, 그 구두.
엥? 어떻게?
어떻게는 뭐 어떻게야. 돈 주고 샀지. 그럼 뭐 내가 훔쳐왔겠어?
너가 무슨 돈이 있어서?
내가 뭐 거지인 줄 알아? 그간 모아둔 돈 다 털어서 샀다. 남친이 그지라 이런 거 하나 못 사주니 나라도 나한테 선물해야지 별 수 있음? 에휴.
며칠 동안 연락도 없더니 그동안 구두를 샀다고? 너 모아둔 돈 없다며. 근데 어떻게 이백이나 하는 구두를 사?
막 뭐래. 나도 모아둔 돈 있었거든? 이거 사느라 개털됐지만.
그래서 그동안 모은 돈으로 그 비싼 구두 사는데 다 썼다고? 야, 그래도 그건 좀 그렇지 않아?
아니 내 돈으로 내가 샀다는데 왜 오빠가 참견질이야? 참견할 거면 구두 사는데 돈이라도 보태고 얘기하든가. 돈이란 건 있다가도 없는 거고 없다가도 있는 거지만 이 구찌 구두는 지금 아니면 살 수가 없어. 두 번의 기회는 오지 않는다고. 그니까 돈 줄 거 아니면 참견질 그만해. 알겠어?
알았다. 저기, 안녕하세요. 저는 미소 남친인데요. 인별 보고 연락드리는데 혹시 잠깐 시간 괜찮으신가요? 여쭤볼 게 좀 있어서요.
아, 안녕하세요. 미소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. 근데 어떤 걸 물어보시게요?
얼마 전에 미소가 구찌에서 구두를 하나 산 것 같던데 혹시 아시나요?
네, 미소가 남친한테 선물 받았다고 엄청 자랑하던데 미소가 산 거면 사주신 게 아니었나요?
하... 마음 같아선 다 사주고 싶죠. 근데 대학원생인 제 입장에선 그 구두가 너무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미소가 삐져서 한동안 연락을 안 했는데 갑자기 프사에 구두 사진 있길래 뭐지 해서 물어봤더니 모아둔 돈으로 샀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알거든요. 미소는 모아둔 돈 없는 거요. 그래서 혹시 미소가 어떻게 그 구두를 샀는지 아시나 해서 연락드린 거예요.
아, 저는 미소가 남친한테 선물 받았다고 해서 그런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저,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.
제발 부탁드릴게요. 네?
아니, 그 마음은 잘 알겠는데요. 이건 제가 함부로 참견할 일이 아닌 것 같아서요.
함부로 참견할 일이 아니라면 뭔가를 알고 계시단 뜻이네요?
네? 아, 제, 제가 말실수를 했나 보네요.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. 더는 물어보지 마세요.
제가 이렇게 부탁할게요. 미소한테 그런 돈이 있을 리 없는데 갑자기 구찌 구두를 샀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.
아, 실은 그게 저도 다른 친구한테 들은 얘기라서 제가 본 건 아니라 확실하진 않으니까 약간은 감안하고 들어주세요. 저희는 주기적으로 모이는 멤버가 있거든요.
네, 그건 들어서 알아요.
그 멤버 중 한 명이 얼마 전 미소랑 단둘이 만났나 봐요. 근데 화장실 다녀오면서 미소가 남자들이랑 인별 디엠을 주고받는 걸 우연히 뒤에서 봤다고 하더라고요.
다른 남자랑요?
네, 그래서 너가 잘못 본 거 아니냐고 했는데 자기 시력 이 점 영이라고 똑똑히 봤다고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아무래도 미소가 남친한테 구두 선물 받은 거 거짓말 같다고요.
그쵸? 제가 선물한 건 아니었으니까요. 암튼 그래서요?
아무래도 그 디엠을 주고받았던 남자들이 스, 스폰서인 것 같았어요.
아니, 잠시만요. 스폰서면 그 돈이나 선물을 주는 대신 대가를 받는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네, 솔직히 남녀 사이의 대가라고 하면 누가 봐도 뻔하잖아요? 물론 저도 다른 친구한테 전해들은 얘기라 걔만큼은 자세하게 모르는데 궁금하시면 그 친구한테 물어보세요.
그럼 혹시 그 친구분 번호 좀 알 수 있을까요?
네, 잠시만요.
너 나랑 얘기 좀 하자.
무슨 얘기?
너 솔직히 말해. 그 구두 어디서 났어?
또 그 소리야? 내 돈 주고 샀다고 몇 번을 말해?
근데 왜 친구들한테는 나한테 선물 받았다고 거짓말했냐?
아니, 오빠가 그걸 어떻게 알아? 내 친구랑 아는 사이도 아니잖아.
지금 그게 중요하냐? 네가 거짓말했다는 게 중요하지.
아, 그래? 내 돈 주고 샀다고 말하기 쪽팔려서 애들한테는 오빠한테 선물 받았다고 했다. 근데 그게 뭐? 이게 다 오빠의 무능력함 때문에 내가 거짓말쟁이 된 거 아니야?
그래서 대학원생이나 돈 없는 내 무능력함 때문에 그 구두를 갖고 싶어서 다른 남자랑 디엠 주고받았냐?
어? 아, 아니 이 오빠가 지금 무슨 소리야? 내가 딴 남자랑 왜 티엠을 주고받아?
야, 네 친구들은 다 알던데? 너만 몰라 지금.
애들이 다 안다고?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. 뭔가 오해를 한 거겠지.
오해? 너 강인수 알아 몰라?
왜 말을 못해? 갑자기 훅 들어와서 뇌정지 왔냐? 너 그 사람이 그 구두 선물해 준 거라며.
아? 아니 그게 그러니까 그게
너 지금 짱구 돌아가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거든? 네 친구들이 너 더러운 짓 하는 거 보고 다 손절치겠다는데 너 이제 어떡하냐? 너 걔네 아니면 친구도 없잖아.
아니 뭐
나도 오늘부로 네 친구들처럼 너 손절하련다. 명품에 환장해서 더러운 짓이나 하고 다니는 여자를 누가 만나겠냐? 앞으로 다신 나한테 연락하지 마라. 평생 그렇게 스폰이나 하면서 살아.
아.